전표 입력 시 회계 계정을 잘못 입력해서 기존에 저장된 전표의 계정을 일괄적으로 수정하고 싶다면 각종 코드 변경 기능을 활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출결의서를 입력할 때 외상매입금에 대한 지출 처리를 해야 하는데 미지급금이라는 계정으로 잘못 사용해와서 그동안 전표에 입력했던 미지급금 계정을 외상매입금으로 일괄 변경하려면 회계원, 기초등록, 각종 코드 변경 메뉴로 접속해주세요. 이후 계정 탭에서 변경하고자 하는 기간을 설정해준 다음 변경 전 코드에는 기존에 입력했던 계정을, 변경 후 코드에는 변경하고자 하는 계정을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특정 거래처나 부서로 입력한 내용만 지정 후 변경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설정 후 변경을 진행해주시면 이렇게 완료됐다는 메신저를 확인할 수 있으며, 다시 한번 회계조회에서 지출결의서를 확인해보면 이처럼 미지급금으로 입력했던 내용이 외상매입금으로 변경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